요즘 힐링템.
주짓수 도복.
오, 주짓수를 배워?
뭐 해 그냥.
이거 액션 연기 때문에?
아니 아니.
아, 철종의 액션 연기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잘하고 있어. 평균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고 못한다고도 생각 안 합니다. 저는 <laughs> 최근에는 주짓수에 빠져가지고 <laughs> 요새 또 코로나 시국이어서 주짓수를 못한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. 하루빨리 코로나가 진정되기를 바랍니다. 아, 최근에 다시 이제 주짓수에 좀 빠져 있어요. <laughs> 형편없습니다. 흰띠입니다, 흰띠. <laughs> 많이 이제 배워야 되는 단계고 갈 길이 이제 뭐 이십만 리죠. 근데 이제 본업이 배우다 보니까 촬영할 때 좀 쉬었더니 혼줄 날 것 같습니다. 가서 많이 배워야죠. 네. 일상에서 세 가지: 핸드폰, 주짓수 도복, 그리고 성경. 스트레스는 보통 산책을 하거나 친구들이랑 이제 수다를 떨거나 큰 스트레스가 있으면 주짓수를 합니다. <laughs> 그 중에 골라라고요? 하, 전부 다. 그 중에 하나는 못 고르겠어요. <laughs>